한번 해보도록 하죠. 앵콜, 앵콜. 또 옆구리 잘라가지고 들려드리네요. 제 노래 쏟아집니다. 입니다. 내 가슴에 사랑이 쏟아집니다. 행복이 쏟아집니다. 그대여 그대 내 남자니까 결국 해낼 거예요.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돈 버느라 고생했어요. 내가 꼭 안아줄게요. 그 누가 뭐래도 내가 정말 당신이 최고랍니다. 밖에 나가서 당당하게 어깨를 활짝 펴봐요. 당신은 최고 멋진 남자. 다시 그대의 여자랍니다. 현명한 여자랍니다. 내 믿어요 이제 거야. 모든 건 내가 있으니 내 가슴에 사랑이 쏟아집니다. 행복이 쏟아집니다. 그대여 그대 내 남자니까 결국 해낼 거예요. 오늘도 돈 버느라 고생했어요. 내가 꼭 안아줄게요. 그 누가 뭐래도 내가 정말 당신이 최고랍니다. 밖에 나가서 당당하게 어깨를 활짝 펴봐요. 당신은 최고 멋진 남자. 다시 그대의 여자랍니다. 현명한 여자랍니다. 내 믿어요 이제 거야. 모든 건 내가 있으니 내 가슴에 사랑이 쏟아집니다. 행복이 쏟아집니다. 그대여 그대 내 남자니까 결국 해낼 거예요. 그대여 그대 내 남자니까 결국 해낼 거예요.
감사합니다. 분위기 너무 좋다. 아유, 네, 저 물 한 모금 먹고 해도 될까요? <laughs> 물을 먹고 싶었는데 노래가 나오면 가수는 자동적으로 노래를 부르게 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 무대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즐거우신가요? 즐거우신가요? 네. <laughs> 여러분 덕분에 저도 오늘 좋은 기운 받아서 정말 즐거움 한가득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죠. 오늘 또 보니까 가족분들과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요. 오늘 이 행사에 또 오셨으니만큼 좋은 행복감을 가지고 가셔서요. 오늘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새로운 한 주 활기찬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머, 진짜 마음이 녹는 것 같아요. 굉장히 지금 춥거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요거 제가 가져가서 먹을게요. 네, 그러면요, 오늘 또 행사는요, 또 마무리를 잘 또 지어야지 다음을 또 기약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러면요, 제가 마지막 인사를 드리기 전에, 그리고 마지막 무대를 청하기 전에요, 오늘 또 행사 2018 봉축 문화 연등 축제라고 제가 외치면요, 여러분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파이팅이라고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나요? 해주실 건가요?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만 믿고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드리고요. 마지막 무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저 시작합니다. 2018. 아, 좀 말이 좀 세다. 그죠? <laughs> 그죠? 2018로 할게요. 2018 봉축 문화 연등 축제. 요거 예행 연습이었어요. 다시 한번 갈게요. 요렇게 하는 거예요. 다시 하겠습니다. 저는 요거 끝으로 마지막 인사드리고요. 마지막 무대 소개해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할게요. 다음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2018 봉축 문화 연등 축제. 감사합니다. 저는 MC 겸 가수 김가현이었습니다. 끝으로요. 대한민국 중요 무형문화재 50호 영산재의 꽃 천수바라리 스님 및 장연수 회장 외 13명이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도록 할게요.
저.